안녕하세요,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파주 야당동에 신축으로 하나가 한 개 동이 더 오픈을 했습니다. 여기는 총 열네 개 동, 이제 세 개 동 오픈을 했고요. 이것까지 세 개 동으로 오픈을 했고, 이제 네 번째 동도 지금 한참 공사 중에 있습니다. 여기가 끝날 때쯤이면은 이제 저기도 이제 완공이 되기 때문에 뭐 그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열네 개 동으로 대단지에 그리고 더블 역세권을 이용할 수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주차 같은 경우도 겹주차 없이 자주식 주차로 주차 충분히 가능하시고, 호수공원도 집 앞에 바로 있기 때문에 우리 산책하시는 것도 정말 매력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보여드릴 집은 복도형 구조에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팬트리 공간도 두 개, 가전제품은 풀옵션으로 다 들어올 거니까 그 점은 감안해 주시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티비 제외한 전부 다 들어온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주방도 디귿자 주방에 정말 널찍하게 나온, 수납도 넉넉하게 나온 그런 집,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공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과 단차 시공 다 되어 있는 쪽까지는 포세린 타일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고, 우측에 양쪽으로 해서 키 큰 장 두 칸, 그리고 가운데는 이렇게 거울장이 하나가 별도로 놔져 있고, 위아래는 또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좌측편에는 키 큰 장이 총 세 칸 들어가 있고, 화이트 철제로 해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복도형 구조, 방 세 개와 안방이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는 구조고, 팬트리 공간도 두 개나 놔져 있는 그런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저는 거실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들어와서 거실을 좀 볼 건데, 이 거실도 정말 넓게 잘 나와 있거든요. 일단 거실 폭은 사천이백 정도 나오기 때문에 넓은 거실, 그리고 집에 손님이 오더라도 부족하지 않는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고, 좌측편이 티비 아트월 또는 소파 아트월 어느 쪽으로 활용하셔도 상관없으실 것 같고, 우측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양쪽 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그리고 좀 집이 좀 더 화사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 시스템 에어컨, 그 다음에 전열교환기, 실링팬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에 무드 조명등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제가 오늘 촬영하는 집은 일 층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앞쪽에는 우리 집 라인으로 들어오는 주차장 공간, 이렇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다 바로 뒤쪽으로는 이제 대면형 주방 나와 있는데요. 주방 같은 경우는 디귿자 주방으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구조가 디귿자 주방 구조와 십일자형 주방 구조가 나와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나머지 구조는 다 똑같이 나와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좌측편으로 해서 아치형 디자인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위쪽으로는 선반식으로 낮아 있기 때문에 커피포트라든지 에어프라이기, 토스트기 이런 것들을 올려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식탁 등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최대 팔 인용까지도 식탁 가로로 누실 수 있고, 싱크볼이 또 두 개나 낮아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쪽에 간이 싱크볼이 하나 들어가 있고, 정면으로 사각 싱크볼이 대형 사이즈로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 환기창 바로 뒤쪽으로는 제가 오늘 촬영한 집이 일 층이기 때문에 테라스 공간, 근데 테라스는 아직 아예 마감 처리가 아예 안 돼 있어서 나가서 볼 수는 없고 이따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가운데 좌측편 가운데 쪽에 하이라이트 인덕션 삼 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수납은 정말 넉넉하게 잘 들어가 있고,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는 우측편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정면에 밥솥 넣는 공간, 그 다음에 오븐도 들어올 예정입니다. 좌측편으로 식기세척기도 들어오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실 것 같아요. 상부장은 화이트에, 그리고 하부장은 그레이 톤으로 색상 조합도 정말 깔끔하게 잘 해놨습니다. 이 뒤쪽으로는 정면에 싱크볼 하나 나와 있고, 좌측편으로 가스레인지 이 구가 보조 주방으로 나와 있습니다. 환기창 당연히 나져 있고, 이쪽 좌측편 공간으로 해서 세탁기랑 건조기는 기본 옵션으로 들어올 거기 때문에 그건 참고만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주방 안 뒤쪽으로 해서 테라스 공간이 이렇게 들어갈 건데, 여기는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저쪽 입구서부터 여기 철제로 마감되어 있는 여기까지가 테라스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안방부터 좀 볼 건데요. 안방은 창문이 양창으로 나져 있기 때문에 어, 환기 정말 좋게 잘 나와 있습니다. 우물형 천장으로 돼 있고 시스템 에어컨, 각방 보일러 온도 조절기 다 들어가 있고, 침실 공간으로만 열두 자 반듯한 정사각형 구조로 나와 있고요. 이 안쪽으로는 입구 쪽에 파우더룸이 큼지막하게 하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의자 하나만 가져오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거울도 이렇게 매립형으로 정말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드레스룸, 디귿자로 시스템 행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부부가 같이 옷을 수납하신 데는 전혀 지장 없으실 것 같고요. 부부 욕실 같은 경우는 욕조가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해바라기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고 매립형 선반 들어가 있습니다. 입구 쪽에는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 세면대 들어가 있고, 양변기는 일체형 비데 기본 옵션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제 넘어가서 소파 아트월 바로 뒤쪽에 있는 두 번째 방을 좀 볼 건데요. 이 두 번째 방도 그리고 세 번째 방, 네 번째 방 전부 다 사이즈가 동일하기 때문에 이 점은 참고만 해주세요. 시스템 에어컨이랑 각방 보일러 온도 조절기는 다 들어가 있고 아홉 자, 아홉 자 정도 나오는 넓게 나오는 사이즈에 이 안쪽으로 문 뒤쪽으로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또 매립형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 공간 활용하시기에는 정말 좋게 잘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넘어가서 입구 쪽에 있는 바로 우측에 있는 세 번째 방, 여기도 두 번째 방이랑 사이즈는 동일하고 그리고 문 뒤쪽으로 똑같이 이렇게 붙박이장이 별도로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방마다 가구 배치하시기에도 좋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제 건너편에 있는 마지막 네 번째 방인데요. 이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보다 네 번째 방이 조금 더 크게 잘 나와 있어요. 그렇게 큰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조금 더 크다는 거. 그리고 여기도 문 뒤쪽으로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 네 번째 방에는 이렇게 드레스룸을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팬트리 공간이 하나가 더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방 사이즈도 가장 크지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더 있다는 거. 이렇게 나와서 방 네 개는 다 보여드렸고 이 양쪽에 우드로 되어 있는 공간이 팬트리 공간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좌측편에 있는 팬트리 공간은 이렇게 시스템 행거가 디귿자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 주방 용품에 대한 추가적인 수납 또는 다른 용도로 활용하셔도 되시고요. 반대편에 있는 팬트리 공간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별도의 행거는 없지만 큰 짐들 그냥 간편하게 들어오실 수 있게끔 여기다가 보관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각종 캠핑 장비, 청소기, 휴지 뭐 이런 것들 여기다 다 보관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메인 욕실은 두 번째 방 바로 맞은편에 나와 있습니다. 정면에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 세면대 들어가 있는데 일체형 비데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안쪽으로 파티션과 유리문까지 이렇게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단차 시공도 다 되어 있고 매립형 선반에 해바라기 수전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보여드린 복도형 구조의 안방과 방, 작은 방 세 개들이 아예 분리되어 있는 구조로 정말 자녀분들이 좋아할 만한 구조고요. 테라스를 잠깐 보여드렸는데 아직 테라스 공사가 마무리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좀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일 층은 테라스 세대, 그리고 이 층, 삼 층은 기준층에 사 층은 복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야당역과 운정역 더블 역세권 이용할 수 있는 신축 현장의 열네 개 대단지로 순차적 분양 예정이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기준층 같은 경우는 실입주금 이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거는 우측 상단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